쟤네는 그 배 뒤질라고?
여기 건드리면은 꿈에 오늘 나나옴.
아서 가야지? 때려야지? 넌 날 뭘로 보는 거지?
형이요? 악마죠, 악마. 사탄이지.
뭔 사탄이야. 누가 보면 진짜 나쁜 사람인 줄.
너는 사탄도 절레절레 하겠다 이 녀석은.
와,
이게 나한테 왜 그러는데 님들.
사탄. 아, 이건 좀.
나 천사라고 천사.
<laughs>
<laughs> 인간들이.
이때까지 들은 것 중에 제일, 그랬다.
2020년 1월 최고의 거짓말.
마피아 게임 하자 진짜. 가인이가 거짓말을 잘해.
저격총인 줄 알았는데 기관총이잖아.
형 PKM 드셨구나.
아니 반동이 너무 세.
그로자도 있네.
반동이다.
전이대 전이대.
그걸 여기다가 저기
전이대, 전이대.
<laughs>
아이템 왜 이렇게 쓰레기.
저 총알이 너무 없는걸?
마음을 착하게 썼어야지.
그럼 쟤네는 절대 아이템이 안 나오게.
아 쟤는 무적의 필살기인 찡찡구원이 있어서 상관없어.
저 4배 또 떴는데요? <laughs>
<laughs>
아 저거. 아 저거 진짜로.
이 어느 때나 마찬가지지만 이 게임 될 놈들 안 될 아니야.
저거는 미운 누나 딱 하나 더 주는 거야.
네, 그래도 신은 공평하다고. 전 여러분들보다 실력이 없잖아요.
야 나는 뭐냐? 난 실력도 없고 템도 없는데.
형.
난 뭐냐? 난 실력도 없고 템도 없고 운도 없는.
나 여태까지 링올 하면서 한 명도 못 죽였어.
대탄이다.
난 도다리.
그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데, 그건.
야 쟤네야 나 태워. 와 너 차가 정말 아담하구나. 이거 뒤집어지겠다.
걱정 마세요.
아니 <laughs> 이거 느낌이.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차인가 했더니 너 옛날에 그 나라라 슈퍼보드 알아?
<laughs> 아, 그 스님이 뭐보다,
나라라 슈퍼보드에서 그 삼장법사님이 운전하고 다녔던 차 있잖아. 그거랑 존나 똑같이 생겼거든?
형, 그거 벤츠예요, 그거.
맞아, 그거 찌뿌리.
아 그게 벤츠야?
아 찌뿌인데?
그거 벤츠예요. 상표 벤츠 붙어 있어요, 그거.
야
스님 벤.
아 맞아.
삼장법사님 <laughs> 돈 많네. 야 이거 나중에 진짜 나라라 슈퍼보드 그 차 검색해봐. 우리 지금 쟤네랑 나랑 타고 있는 차랑 개똑같이 생겼어.
아, 차가 이게 너무 가볍다.
그 가벼워.
걔 똑같네 진짜로.
여기에 사람 있는 것 같아.
오 장갑차다. 야 내려.
누가 핑 좀 찍어줘요. 어디로 갈 거예요?
저기?
농장으로 갈까?
야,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장갑차니까.
개 느리네?
근데 이거 존나 단단해.
저도.
이거 알라봉 맞지 않는 이상 안 터질걸?
이쪽에 애들 존나 많이 올 것 같거든. 그래서 일로 가는 게 낫지 않음?
알라봉에도 안 터질걸 이거는?
이상한 것만 잘 맞춰.
형, 여기 누구 있는 것 같아요. 잠시만요.
야
우리 이거 올라가서
잠깐만.
어떻게 맞췄냐?
그러게요. 어떻게 맞췄지, 저거? 다시 오진 않겠죠? 아, 나 온다, 온다, 온다. 연막 형이 던지셨어요?
이거 일단 그냥 뛰어서 가.
내가 던졌어.
저거 넘을 수 있을까 모르겠다.
오케이 확인. 먼저 보여주세요.
어디 뭐 먹을 거 있나 볼까?
차라리 이게 나을 거야.
이게 훨씬 나아. 내가 봤을 때.
4배 있고,
이 장갑차.
이키는 위험할 때 다시 한번 더 써.
모신나강 있고.
우리 이 장갑차는 절대 잊으면 안 되거든요?
장갑차 사수해 반드시.
안 보여, 지금.
와, 이 정도면 최고의 엄폐인데?
장갑차 세워놓은.
잠깐만.
우리 쪽으로 줄어든다.
그럼 우리 여기 있어도 되겠는데?
우리 여기서 좀비 타면 돼.
이쪽 방향이 없는데?
빠짐.
적어도 저 위겠지, 적어도.
여 위에 둘 있네.
나는 아니, 쟤들은 우리 찍었는데 나는 못 찍었거든?
저 일단 장갑차에 타 있습니다. 님들 생각해보니까 이 장갑차 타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님? 저는 일단 차 안에서 한숨 자고 있을게요.
저라이.
저거 트롤로 신고해.
<laughs> 아, 근데 이거 장갑차 누가 운전자 타도 불빛 안 들어왔어. 이거 괜찮은데? 평화롭다, 뭔가.
왜 닌 장갑차 안에 있으니까 그렇지.
나는 아까 무모가 찍었,
우린 사주 경비하고 있는데 지새끼 혼자 장갑차 안에 들어가 있어?
저거 신고해야지, 저거.
<laughs>
뭐 지휘관이야 뭐야?
너희들은 지휘관의 명령에 복종해야 한다.
지휘관도 저렇게 하네. <laughs>
<laughs>
맞아, 지금 저렇게는 안 함. 적어도 나처럼 브리핑은 해줌.
우리 모두 차에서 쉬는 절차를 밟아보도록 하자.
저건 지휘관이 아니라 고문관이야.
그런 거야.
야, 근처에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야! 여기 애들 있다.
저기 있다.
아, 여기 온다. 하나, 둘, 셋.
확인했어, 확인했어.
내가 말한 데서 오지.
넷. 아, 그러네. 얘네 보임.
고지대 잡아. 그냥 장갑차 타고 고지대 위로 올라가 버려.
왜 불안하게 여기 템이 이렇게 널려있냐? 잠깐만요. 소음기 소리 들렸거든요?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잠자리 드론이야.
오른쪽.
걸렸다. 저도 걸렸어요, 지금.
쟤네 바로 앞에 있어. 아, 아래쪽, 언덕 바로 아래.
No! God, please, no!
플래시기 왼쪽.
아, 이런.
나 지금 얘네들 디바수 다 죽겠. 아이씨.
34m 바로 앞에.
아, 와, 씨, 유탄. <laughs> 아씨, 참.
와, 뭐 저렇게 정확해?
섬광탄 맞았다 이제.
형, 거기 바깥에 아니에요?
왼쪽에 바로 또 하나 더 있어.
아들어서 괜찮아.
왼쪽 하나 더 있어.
빨리, 거기서 바로 나와. 까만 데야. 거기서 나와야 돼.
형, 거기 나와야 돼요.
이 왼쪽, 어.
그 까만 데서 피 존나 빨리 날 건데, 존나.
씨발 뭐야!
아,
뭐야?
아, 지뢰야!
아, 지뢰야? 유탄이 아니라? 우리 지뢰
지뢰도 있어?
유탄인데,
수준인데?
아까 그, 아,
드레스 썼어.
지뢰 없어. <laughs> 그냥 내가
그러니까 유탄이야 좋지.
그러니까.
수류탄,
뭔가 했네.
알아.
아니 grappling 타고 왔는데 거기에 <laughs> 수류탄이 터지고 있대.
<laughs>
또 뭐야.
그러니까 나도 아까 저렇게 죽었어.
와, 두 명 탔다고?
넌 쓰레기. 현실 세계에 존재해선 안 될 쓰레기.
이니셜 D 노래 들으니까 계속 자동차만 보면 드리프트 하고 싶어. 진짜 운전할 때 들으면 안 되는 노래야, 이거.
제 차 타실?
네.
님 차 타실.
아, 무무차 탄다고요? 망했네.
님 차보단 나을 듯.
니보다는 나.
정말 저 녀석 현실에서 운전하면은 운전할 때 뒷좌석에서 잠을 잘 수 있을 정도의 시몬스급 <laughs> 안락함인데 게임에서는 아님.
<laughs>
아, 그래? 그 정도야?
게임에서는 반대로 시몬스가 돼. 다른 의미로 시몬스야, 게임에선.
개웃기네.
자잖아? 못 일어나. 게임에서는.
영원히. <laughs>
영원히 쉬는 거야.
나가 죽었잖아, 제 차 타다가.
<laughs> 저기요. <laughs> 왜곡이 좀 심하신데.
맞잖아. 내가 없는 말 했니?
밥을 먹었다.
죽으셨다뇨.
내가 없는 말 안 했잖아.
아니요, 안 죽으셨지.
죽었잖아. 아까 타고 가다가 나 버리고 갔잖아. 죽어가지고.
웃는 소리 들려, 저 녀석?
악마야, 악마.
아, 개재밌어.
정말 존경스럽다.
아, 그래? 아, 일부러.
어떤 의미로는. 야, 누구라도 좋으니까 헬기 타는 거 좀 해봐. 방송각 좀 뽑게.
그게 말이 쉬어야죠. <laughs> 그게 쉬어야지.
아무도 못하고 있어, 아까부터 헬기를.
아, 완전 개인 플레이 하면 가능해. 아마도? 아까 낮에 타긴 탔었는데, 뭐.
우리가 너무, 우리가 너무 착해서 서로를 버릴 수 없어요.
너 이 건물 커다란 거 털었지?
죽어 죽었어.
쟤네야.
무슨 커다란 거요? 아, 거기, 네, 들리긴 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총은 없어서 그냥 거의 냅던데요.
리조트. 그래? 바카스가 있네. 바카스라도 들어야겠다.
어, 바카스 있었어요? 왜 못 봤지?
그게 너의 시야야.
딱히 이번 판엔 <laughs> 저기요, 이제 막 1kill 하신 분이 저한테 시야를 논하신다고.
나는 총을 못 쏠 뿐이지 존나 잘 본다.
오케이.
아까 전에 내가 잠자리 드론으로 몇 명이나 찍어줬는지 몰라? 겁나 많이 찍어줬잖아.
형, 비익조라고 아시죠?
헐.
아니야, 아니야, 아니. 오케이, 차다. 달려보자, 나의 에마야.
달려가다 봤겠지.
내가 운전 얼마나 잘하는데 진짜 보여주지.
말이 어떻게 울더라?
힝 하면 굴죠.
미친. 너무 영혼이 심금이 울리는 소리여서 깜짝 놀랐다 방금.
오케이, 이니셜 D의 시작이다.
턱으로 쌌다.
아 뭐야 이 새끼 뒤에서 뭐 하고 있어 지금.
어, <laughs> 형 뭐 하세요? <laughs> 뭐 하시는 거죠?
이거? 이것이 바로 예술이야.
옆으로 주차한다잖아.
뭐하냐?
어, 씨, 잠깐만. 내가 밀리는데?
제 차는 옆으로 가는 것 같아.
그 조그마한 차로 무슨 어딜 비벼.
<laughs> 잠깐만요.
야, 딱 봐도 체격이나 하잖아. 거의 무슨 뭐 라이트급이랑 헤비급인데.
아, 개웃기네. 개웃기네. 아, 근데 여기 파밍이 왔다, 생각해보니까.
내 차가 어디 갔지?
형차 그 등대요.
그거 쟤네가 탔을걸?
없는데?
노랑차가 제일 드리프트하기 좋아. 거기 잘 있어요, 거기.
얘 욕지로 올라온다, 걔네들.
찾았다.
두 대 맞췄어.
만약에 실제로 없었으면 존나 빡쳤을 텐데.
이 사다리 왜 안 타지냐?
이런 날강도 같은 새끼들을 모았나. 야, 나 맞았어. 야, 나 맞았다고.
초록색 어떤 님들?
어디서 맞았어?
아, 씨발!
저 설마
터졌어. 차 터졌어? 아니, 머리 맞았어?
차가 터졌어, 차가.
차 터진 거 같아.
어디 맞았어?
차 터졌어.
와, 차 터트리는 거 봐.
나 맞았다고, <laughs> 이것들아.
어쩔 수 없어요. 운명이에요.
쟤네들 차 터트리고 있는 거 보여? 야, 차 타지 마. 니들 타려면은 장갑차 같은 거 타고 다녀. 낙고에 나기 싫으면. 와, 장갑차 용케도 잘 구한다? 니들 뒤에.
어떡하지?
야, 뒤에 있다.
와, 쫓아오면서 쏘는 거 봐.
와, 야, 잠깐만.
GTA야?
야, 오른쪽에 있다. 쟤네 오른쪽에 터진다 차.
네, 확인했어요.
쟤네들 차 터트리는 애들이다.
우리 여기 세울까?
그렇지!
야, 탑 쪽, 노란 탑 쪽에 있었어. 이쪽에 저기 있어.
아니면 함께 복사하자.
야, 온다 온다 온다. 문 바로 뒤에.
더블 킬.
어?
아, 뭐야.
야, 장갑차가 터진 거야?
어,
어. 장갑차끼리 박아가지고 터졌어.
무무니?
그러면 애들은, 너희들은 그렇다 치고.
쟤들 똑같이 박았는데 피는 나갔는데 쟤들 안 터졌거든.
그러면 함께 복사하자.
무무를 믿었건만.
솔직히 피할까 말까 고민했거든?
<laughs>
근데 안 피했어.
내도 장갑차, 너도 장갑차.
믿었건만.
그러면 함께 복사하자. <laughs> 위에도 적, 아래도 적, 옆에도 적.
아이씨, 다 저기야. 걱정 마요, 여러분. 난 헬기를 못 타요.
좀 빨리 죽어.
내가 털 수 있어.
단박에.
그래, 수류탄 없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수류탄, 아, 없네. 야, 잠수해.
인간들. 야, 이씨. <laughs>
그래플 오른쪽
Grappling 소리. 아, 안 돼!
와, 씨.
총알 다 튕겼다.
서로 가만히 있어서 쏘는데도 내가 밀리네.
정조준에서 쏘지. 애초에 이 판 너무 말이 안 돼. 전력의 75%가 차량 폭발로 뒤졌다는 게. 진짜 니네들 방송각 개잘 뽑는다.
여러분, 이래서 난,
야, 그나마 쏠 줄 아는 둘 죽음.
내가,
<laughs>
내가 왜 못 죽겠어?
여러분, 내가 운전을 해야 돼요.
내가 일부러 못 쳤다니까. 나 움직일까 말까 나 안 움직인다고.
네가 운전을 해야 된다고?
그나,
야, 니도
아, 내가 운전해야지. 결과적으로 보면 내가 제일 오래 살았잖아요. <laughs> 결과적으로 보면 내가 제일 오래 살았는데, 내 신의 운전 실력으로.
네가 지금 말한 게 얼마나 지속될 것 같아? 너도 고지야 임마.
아니에요. 아.
너도 고지야.